김장철을 앞두고 여전히 높은 가격을 보이는 배추 가격에 올해 김장을 포기하는 이른바 김포족이 증가할 전망입니다. 송미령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지난 이십구일 한 방송에 출연해 배추 도매 가격이 삼천 원대로 내려왔다면서 조만간 소매 가격도 체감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정부와 여당은 배추 공급 확대와 할인책 등을 골자로 한 김장재료 수급 안정 방안을 발표하는 등 대책 마련에 분주한데요. 정작 배추 소매 가격은 제자리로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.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농수산물유통정보에 따르면 이십구일 기준 배추 소매 가격은 포기당 육천육백이십칠 원입니다. 일 년 전 대비 약 삼십 퍼센트, 평년 대비 삼십오 퍼센트 높은 수치입니다.
신선식품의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이 김장철을 맞이해서 그 주재료인 배추뿐만 아니라 부재료들 가격도 덩달아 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 김장을 담그기를 꺼려하는 소비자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.
올해 김장 비용이 지난해보다 이십 퍼센트가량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김장 비용 상승에 대한 부담은 가중되고 있습니다. 뉴스토마토 김성은입니다.